가을 햇살은 참 신기해요. 유독 더 빛나는 것 같고 왜인지 마음이 따뜻해지거든요. 그날도 그랬어요. 노란 은행잎 사이로 쏟아지는 햇살을 받으며 아, 이 순간 참 좋다 하며 그 시간을 온전히 즐기고 있었죠. 가을 한복판에 통째로 잠긴 기분이었거든요. 그런데 그 순간 누가 여기 막 들어오래요. 마치 유리창이 깨지는 것처럼 그 목소리 한마디에 좀 전까지의 따뜻함이 산산조각 났어요. 심장이 쿵 내려앉으면서 머릿속에선 생각들이 빠르게 돌아가기 시작했죠. 내가 뭘 잘못했지? 아니, 여기 항상 들어왔었는데 출입 금지 표시도 없었잖아. 저 이곳 항상 이용했었는데 안 되는 건가요? 따지려고 물어본 건 아니었어요. 그동안 계속 이용했었고 문제된 적도 없었으니까 정말 궁금하더라고요. 차분한 설명도 기대하면서요. 그런데 돌아온 건 더 날카로워진 목소리였어요. 원래 안 돼요. 다른 차 나가라고 문 열어준 건데 그 틈에 들어온 거잖아요. 다 찍혔어요. 또 한 번 이러면 영구 출입 금지예요. 몰랐어요. 죄송해요. 그런데 제 사과를 받아주지는 않으셨어요. 계속 화가 나신 표정으로 노려보듯 쳐다만 보셨죠. 차를 빼고 나오면서 저 역시 마음이 매우 불편했어요. 좀 전까지 가득했던 가을은 온데간데 없고 그 불편한 자극만 맴돌았죠. 아니, 이게 정말 그렇게까지 화낼 일인가? 아니, 좋게 말하시면 되지. 죄송하다고 했는데도 끝까지. 머릿속이 시끄러운 소리들로 가득 찼어요. 그러다 아, 나도 자동으로 반응하고 있었네. 이 생각이 올라오더라고요. 좋지 않은 자극이 생기면 제일 먼저 왜를 찾으려 하고 습관처럼 일단은 사과를 하고 그 다음엔 상대를 그리고 그 상황을 분석하려 들더라고요. 저 사람 문제네 하고 판단하고 이해해봐야지 하며 애쓰고 이 패턴을 알아차리는 순간 이런 질문이 올라왔어요. 나는 지금 대체 무엇과 싸우고 있는 걸까? 안녕하세요. 온기록입니다. 오늘의 온기록, 책과 일상을 연결해 볼까요? 오늘 소개해드리고 싶은 책은 신경과 전문의 김석재님의 조종당하는 인간입니다. 우리가 충동적인 행동을 반복하는 이유는 단순히 의지가 약해서만은 아닙니다. 사실 인간의 뇌는 진화 과정에서 즉각적인 보상을 우선시하는 방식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예전에는 이러한 방식이 생존의 필수였지만 현대사회에서는 오히려 문제를 일으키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번번이 작심삼일로 끝나는 결심, 충동구매, 알코올 중독, 반복되는 연인과의 다툼, 자녀와의 갈등, 겉보기엔 서로 무관한 문제들도 결국 뇌의 자동적 반응이라는 하나의 원인에서 시작합니다. 충동은 단순한 기분이 아닙니다. 그것은 뇌 속의 수많은 배우들이 각자의 대사를 외치며 벌이는 정교한 연극입니다. 누가 먼저 반응하고 누가 브레이크를 걸며 누가 보상을 예고하는지 그 숨겨진 시나리오를 하나씩 들춰보겠습니다. 감정을 믹싱하는 본능의 DJ 편도체. 편도체는 뇌 속 감정의 DJ입니다. 어떤 자극이 감지되면 곧장 위험해, 지금 당장 반응해 외치며 파티를 시작하죠. 이성적으로 생각하는 전전두엽보다 훨씬 먼저 반응해 우리를 충동적으로 행동하게 만듭니다. 생각은 나중에 하고 일단 행동부터라는 식입니다. 이런 편도체의 습성은 우리를 곤란하게도 만들지만 잘 이해하면 오히려 도움이 됩니다. 감정이 올라오는 걸 억지로 막으려 애쓰는 대신 그 감정을 인식하고 반템포 늦추는 것이 중요해요. 예컨대 충동 구매하고 싶을 땐 이건 편도체가 나 대신 신나게 음악 틀고 있는 중이야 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 인식 하나만으로도 전전두엽이 개입할 기회를 벌 수 있어요. DJ가 아무리 신나게 음악을 틀어도 춤을 출지 말지는 결국 내가 선택할 수 있습니다. 현명하지만 느린 심판관 전전두엽. 전전두엽은 뇌의 늙은 선생님 같은 존재입니다. 잠깐만 차분히 생각해보자. 그렇게 하면 장기적으로 어떤 결과가 나타날까? 라며 충동을 억제하려 하지만 너무 느립니다. 편도체가 지금 당장 질러 소리칠 때 전전두엽은 아직 교과서를 꺼내고 있는 중이죠. 그런데 스트레스나 피로가 쌓이면 전전두엽은 제대로 작동하지 않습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티솔이 전전두엽의 뉴런 활동을 억제해 배터리가 방전된 노트북처럼 작동이 느려지지요. 충동을 진정시키는 명상과 세로토닌. 세로토닌은 뇌 안의 평화주의자입니다. 전전두엽과 편도체 간 균형을 조절하는 세로토닌이 부족해지면 짜증과 충동이 폭주하고 불안과 우울도 증가합니다. 세로토닌은 단순한 기분 조절 물질이 아니라 자제력과 평정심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핵심 조율자입니다. 그런데 스트레스, 수면 부족, 영양 불균형 같은 생활 습관은 이 세로토닌의 균형을 무너뜨립니다. 우리가 가장 충동에 휘둘릴 때는 단지 의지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뇌 안의 균형자 세로토닌이 지쳐 쓰러진 상태일지 모릅니다. 그러니 자신을 탓하기보다 밖에 나가 햇빛을 쬐고 규칙적으로 활동하며 제대로 쉬어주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자제력 회복의 출발점입니다.
결국 우리는 나약하거나 의지가 부족해서 충동과 중독에 빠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저 뇌의 작동 원리를 제대로 알지 못했을 뿐입니다. 우리가 할 일은 더 강한 의지를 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뇌를 이해하고 올바르게 설계하는 것입니다. 당신도 충동과 욕망 앞에서 흔들릴 때 자기 비난 대신 이렇게 외쳐보세요. 이건 내 탓이 아니야. 뇌 탓이야. 이 작은 주문 하나가 당신을 다시 일으켜 세울 것입니다. 뇌를 탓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자신을 비난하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이미 충분히 노력하고 있어요. 이제는 자신과 싸우는 대신 뇌와 함께 협력하며 살아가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온기록의 정리, 오늘의 온정은요. 그날 주차장에서 저를 불편하게 했던 건 사실 그분이 아니었어요. 왜 저럴까? 아, 이해할 수 없어. 이렇게 계속 분석하고 판단하려 했던 제 생각이었던 거죠. 편도체가 먼저 작동했을 때 그냥 뇌의 자동 반응일 뿐인데 내가 잘못했다는 거야? 라고 받아들인 거죠. 전전두엽이 개입할 틈도 없이 이미 마음은 불편함으로 가득 차 버렸거든요. 이건 내 탓이 아니야. 뇌 탓이야. 이 말이 처음엔 위로처럼 들렸는데 책을 다 읽은 후에는 다르게 들리더라고요. 책임을 회피하라는 말이 아니라 나를 이해해줘 라는 말이더라고요. 내가 약해서가 아니라 뇌가 그렇게 설계되어 있었을 뿐이니까요. 이제는 좋지 않은 자극이 왔을 때 지금 내 편도체가 반응하고 있구나. 이렇게 한 템포 쉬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를 비난하는 대신 오늘 내 뇌는 많이 피곤했구나. 지금 세로토닌이 부족한가 봐. 이렇게 이해해 줄 수 있을 것 같고요. 나와 싸우는 대신 뇌와 협력하며 살아가는 법. 그게 진짜 나를 자유롭게 하는 길이 아닐까요? 온기록이었습니다. 따뜻한 하루 보내세요.